불닭볶음 탕면 저는 두 개를 끓일 거예요. 왜냐면 핵 배고프거든요 지금. 섞어가지고 뭐 이렇게 먹는 게 있대요. 일단 새벽에 보시면 큰일 납니다. 핫 토픽 있는데, 아니 요즘 애들은 100일, 200일, 300일 이런 거 안 챙긴다면서요. 저는 이거 좀 섭섭합니다. 나만 당할 순 없어. 너희들도 다 당해야 돼. 안녕하세요, 조잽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불닭볶음 탕면을 끓여야 돼가지고, 근데 한 번도 이거 제가 직접 끓인 장면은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뭔가 끓이는 것도 보여드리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끓일 때 켜게 되었습니다. 불닭볶음 탕면이 뭐냐면 요거 불닭볶음 탕면이랑 요거 비비고 소고기 미역국을 섞어가지고 뭐 이렇게 먹는 게 있대요. 그래서 물 150ml랑 불닭볶음 탕면 저는 두 개를 끓일 거예요. 왜냐면 핵 배고프거든요 지금. 아, 그리고 제가 불닭볶음 탕면을 마트에서 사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불닭볶음 탕면 요거 컵라면밖에 없어요. 두 개 끓여주고, 그리고 또 제가 만두도 시켰거든요. 만두랑 먹을 겁니다. 이게 맛있을까? 미역국이랑 불닭볶음 탕면을 섞은 게. 근데 저는 불닭볶음 탕면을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거긴 해요. 실제로 불닭볶음 탕면이란 게 있는지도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불닭볶음면 팠는데 불닭볶음 탕면이라 해가지고 혼나서 사실 이거 두 번째 찍고 있는 겁니다. 맵겠지? 핵 맵겠지? 맛있겠다. 아, 그리고 제가 요거 썼거든요. 진한 소고기 미역국? 진한 소고기 미역국 썼는데 소고기 듬뿍 미역국이 더 맛있답니다. 그래서 좀 통장 잔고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소고기 듬뿍 드시면 됩니다. 맛있겠다. 지금 약간 비주얼이 어떻게 나오냐면, 일단 새벽에 보시면 큰일 납니다. 이거. 미쳤죠? 미쳤죠? 와우. 색감 봐. 맛있긴 하겠다, 야. 네, 먹방을 준비를 해보면 저는 이제 카메라를 이렇게 세팅을 하고, 그렇지, 냅다 올려. 이러면 안 보이네? 그러면 여기다 덜어내자. 옮겨. 좀 옮기는 거야. 집게로 하자. 나는 네가 되고 이렇게 하면 끝. 약간 요런 비주얼. 맛있겠다. 배고파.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쉽죠? 불닭볶음 탕면에다가 미역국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곁들임으로는요, 요 만두랑 김치만두랑 갈비만두 시켰고요. 잘 먹겠습니다. 일단 만두부터. 만두 간장에 찍어서.
미쳤구만. 김치만두. 여기에 그 서면 시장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집에 올 때 포장해왔습니다. 퇴근하고. 김치만두. 그리고 대망의 불닭볶음탕면에 미역국 섞은 거 제가 먹어볼게요. 너가 얼마나 맛있을지. 음? 와, 진짜 미쳤는데? 뭐지? 제가 이때까지 먹은 불닭볶음면 막 이렇게 막 섞어가지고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데요? 오, 맛있다. 미역이 킥이네, 미역이. 근데 너무 맵다. 맛있다. 미역 추가. <laughs> 아, 근데 너무 매운데? 아, 맛있다. 찍어가지고 김치만두가 되었어요. 제가 감히 국물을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오, 맛있다. 맛있는데? 뭐 매워. 근데 제가 맵찔이거든요. 근데 맵찔이도 먹을 수 있는 수준의 매움이다. 와, 너무 맵다. 그리고 제가 또 새로운 핫 토픽이 있는데, 제가 12층에서 봤거든요. 12층에서 봤는데, 아니 요즘 애들은 100일, 200일, 300일 이런 거 뭐 안 챙긴다면서요. 와, 근데 저는 이거 진짜, 저는 이거 좀 섭섭합니다. 왜냐면 나만 당할 순 없어. 너희들도 다 당해야 돼. 일단 바야흐로 제가 이제 연애를 했을 때 그때는 뭐 100일, 200일, 300일 당연히 다 챙겼고요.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당연히 다 챙겼고요. 그 다음 뭐 투투데이 이런 것도 못 챙긴 것 같고요. 다 챙겼습니다. 근데 막 12층을 보니까 막 그런 거 안 챙긴다 하더라고요. 그럼 좀 아쉬운데. 아니 그리고 항상 애매했던 게 300일이랑 1주년은 챙기지 않나 원래? 그게 원래 전통적으로 100일, 200일, 300일 챙기고 1주년 챙겨야지 그때부터 1주년, 2주년, 3주년, 4주년 이렇게 챙기거든요. 내가 챙겨야겠다 해서 챙긴 게 아니라 그냥 챙겨라 해서 그냥 전 챙겼을 뿐입니다. 요즘 어떻게 하지? 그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도 안 챙기나? 와, 그거 안 챙기면 서운해할 텐데. 엄청 거대한 사탕, 뭐 편지, 뭐 꽃다발 이런 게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무심하게 약간 오늘 화이트데이니까 뭐 추파춥스 뭐 하나 챙겨가지고 주거나 아니면 뭐 입에 사탕을 물고 키스를 해가지고 사탕 키스를 하거나. <laughs> 니들이 사탕 키스를 알아? 저 때는 그 아이리스 압니까? 아이리스 이병헌의 사탕 키스. 그걸로 진짜 화이트데이 때 사탕 키스 해야 되는데. 그 준비 안 했다 하고 여기 알사탕 하나 준비해가지고 여자친구가 오늘 화이트데이인데 뭐 없어 이러면 이제 몰래 사탕 이렇게 안에 물어가지고 없는 척 하면서 자기야 하고 이제 사탕. Oh my god. 필승 공략법입니다. 이거 제가 아무한테도 안 가르쳐줬는데 잼민이 분들, 남자분들 이거 참고하세요. 그럼 300일이랑 1주년을 둘 중에 하나만 챙겨야 된다면 봐봐, 이렇게 하면 또 애매해지는 게, 일단 저희 논리 300일을 챙겨야 된다는 저희 논리가 뭐냐면, 만약에 100일이랑 60일 뒤에 생일이야. 그럼 100일이랑 생일이랑 같이 챙기냐고. 아니잖아. 그것처럼 300일이랑 1주년은 좀 다른 느낌이다. 아닌가? 아, 나 어떻게 했지? 여자친구한테 물어볼까? <laughs> 기억이 안 난다. 일단 제 기억상으로는 둘 다 챙겼습니다. 다시 300일이랑 생일이랑 1주년 있으면 다 같이 하나? 근데 그것도 따로 뭐 예를 들어 300일 따로, 생일 따로, 1주년 따로 하는 것도 좀 이상해. 그러면 300일에는 좀 괜찮은 식당에 가고, 생일에는 괜찮은 선물을 하고, 1주년에는 뭐 꽃 편지를 주거나 이렇게 하면 되겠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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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 봐봐, 여러분들이 여자친구 남자친구야. 300일 자기 생일 1주년이래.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300일 1주년 생일? 어렵네. 또 얘기해주고 싶은 거 하나 더 있다. 연인들끼리 허용 가능한 해외여행의 날짜 기준이 다들 있나요? 에이, 적어도 1년은 만나고 해외여행 가야지. 아니면 적어도 2년은 만나고 해외여행 가야지. 이런 거 있나요? 근데 저는 진짜 단언코 맹세하는데 해외여행을 가면 결혼해야 됩니다. 이게 또 결혼 무세인데, 진짜 결혼해야 돼요. 결혼해야 되고, 일단 저의 해밍아웃을 하자면 저는 여자친구랑 해외를 한 번도 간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제 주위 친구들은 다 그래요. 제 주위 친구들 중에 여자친구 남자친구랑 해외여행 간 애들이 진짜 극히 드뭅니다. 왜냐면 일단 해외여행 가서 많이 싸우고 친구랑 가는 게 더 재밌습니다. 솔직하게. 가족들이랑 가는 게 더 재밌거나. 근데 다들 언제 가지? 100일 만나고 해외여행 갈 수 있나? 저는 못 갑니다. 저는 진짜 최소한 3년은 만나야지 저랑 해외여행을 같이 이렇게 갈 수 있다. 제가 정해드릴게요, 진짜. 2026년 이것도 법으로, 제가 일단 잼민이 분들 법으로 정해진 건데, 연인들끼리 해외여행은 진짜 적어도 2년은 만나야 됩니다. 1년 때 국내 여행 가고 2년 때 딱 해외여행 가는 게 딱 적당합니다. 근데 해외여행 가는 것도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 왜냐면 20살 때 만나면 2년이면 22살인데 그때 어떻게 여자친구랑 해외여행을 가? 돈을 어떻게 할 거야 그거. 당연히 뿜빠이를 한다지만 뭐 모은다 하지만. 그래서 일단 학생들 기준에는 4년. 일단 학생들 기준에는 24살 넘어가야지 해외여행 가능합니다. 근데 막 100일 만나고 해외여행 가? 이거는 엄마 아빠한테 맞아 죽습니다. 이거 진짜 재밌네 오늘 주제. 근데 부럽다, 해외여행 가면 여자친구랑. 가보신 분들은 어땠나요? 재밌겠지 당연히. 근데 진짜 많이 싸우지 않을까? 아니 그래서 300일 1주년 365일은 어떻게 챙길 거냐고. 세 개를 하나로 통합하면 일단 욕먹습니다. 제 생각에 좀 서운할 것 같고, 세 개 중에 두 개만 해도 될 것 같은데, 가장 바람직한 거는 300일에 괜찮은 식당, 생일에는 괜찮은 선물, 1주년에는 같이 국내 여행을 가면 되겠다. 오케이, 난 솔로몬이다. 오케이. 근데 해외여행 안 돼요, 진짜. 해외여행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해외여행 안 돼요. 그리고 화이트데이 때는 가벼운 키스 정도만. <laughs> 발렌타인데이는 그것도 이제 키스로 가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너무 너무 그런 걸로 지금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해요. 상무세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콜릿 그 ABC 초콜릿 그 하나 있죠. 그거를 이제 혀 밑에 이제 숨겨 놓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또 키스를 할 때 <laughs> 약간 키스 무세 같네 이러니까 이상하네.
또 뭐 말할라 했더라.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정해야 될 게 기념일이 크리스마스, 그 다음 또 뭐 있지? 새해, 그 다음 빼빼로데이. 1년 챙길 게 너무 많다 진짜. 이거 어떡해. 연애 어떻게 하노 이거. 돈 없는 사람은 연애도 못하나. 근데 400일은 솔직히 챙길 필요 없잖아. 인정하시죠? 400일은 솔직히 우리 상호 합의하에. 자, 이제 악수. 오케이. 이건 남녀 서로 합의했습니다. 400일 안 챙겨도 되고 500일, 600일, 700일, 800일 안 챙겨도 되는데 1000일은 챙겨야 된다. 왜냐면 숫자가 넘어가잖아. 세 자리와 네 자리는 너무 다르다고. 100만 원과 1000만 원은 다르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무슨 느낌인 줄 알죠? 그러니까 챙겨야 되고 2주년, 3주년, 4주년, 5주년은 챙겨야 된다. 근데 3주년이랑 생일이랑 1000일이 겹쳐있다? 다 챙겨야 됩니다. 3주년 때 해외여행 가고 1000일에 뭐 커플링 이런 거 맞추고 그 다음 생일에는 걔를 위한 그 오로지 선물을 주고. 오케이. <clears throat> 이거 정리 끝. 이건 제가 알아서 딱 정리해드릴게요. 12층? 그거 안 돼요. 그렇게 했다가는 그거는 나이 많은 그 행님 누나들 다 그렇게 하지. 요즘 MZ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진짜. 그럼 이제 거기서 저희가 상술데이가 있습니다. 상술데이. 상술데이는 일단 빼빼로 회사한테 일단 먼저 사과할게요. 빼빼로 안 챙겨도 됩니다. 죄송합니다. 사과할게요. 미안하다. 안 챙기기로 했다. 자, 차라리 빼빼로는 직장에서 챙기거나 아니면 학교나 선생님들한테 감사함을 표하는 그런 약간 애교 방식으로 해야지, 굳이 빼빼로 데이나 연인을 또 찾아가서 만나기는 좀 빡세다. 그렇다고 또 기프티콘으로 보내는 것도 좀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족이나 이런 분들한테만 챙기고 연인분들한테는 안 챙기는 걸로 합시다. 자, 합의. 반론이 있다, 아니면 뭐 불만이 있다, 얼마든지 댓글로 써주세요. 저는 또 커밍아웃을 한번 하자면, 전 여자친구랑 한 번도 크리스마스에 만난 적이 없어요. 그냥 크리스마스 당일이든 크리스마스 이브든 크리스마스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 굳이 사람이 많은 날 만나야 되나 싶기도 하고, 저는 크리스마스를 항상 가족들이랑 보냈거든요. 그랬어가지고 크리스마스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봐봐, 크리스마스 때 꼭 만나야 돼. 그러면 석가탄신일로도 만나야 돼. 부처님 서운해해. 애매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는 우리 서로 사람도 많고 알잖아. 그 비싸잖아. 그거 뭔 줄 알죠? 비싸잖아요. 숙박값 너무 비싸잖아요. 일단 크리스마스는 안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추석 설날도 굳이 안 봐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 설날과 추석을 챙기는 연인이다? 이러면 이제 대부분들 상대방 가족들한테 챙기잖아요. 그런 깊은 관계가 되고 싶으면 챙겨주는 거고, 그럼 그런 걸 또 언제부터 챙겨야 되냐? 상대방 가족들한테 명절날 과일 보내는 거.
오케이. 3년차부터 합시다. 3년차. 이제 퀘스트가 깨집니다. 이제 자물쇠가 이렇게 팍 터지는 거지. 1년차 때는 국내 여행 허용. 2년차 때는 아 근데 해외여행은 진짜 못하는데. 아 해외여행은 결혼하고 가자 진짜. 해외여행은 진짜 안 된다. 해외여행 갈 거면 진짜 결혼하고 가야 된다. 애 낳고 가야 된다 진짜. 2년차 패스. 3년차 때 부모님께 안가 부모님께 명절에 인사나 선물 가능. 아 나도 선물 보내보고 싶네. 한 번도 보낸 적이 없는데. 다 먹었습니다. 없어. 또 45분 동안 열띤 토론을 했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미역국 불닭볶음탕면 후기 굉장히 맛있다. 저 같은 맵찔이도 진짜 쉽게 먹을 수 있다. 합격. 별점 5점 드리겠습니다. 별점 5점 꽝. 좀 정리를 해볼게요. 아무튼 그렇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챙겨주는 걸로 하고 너무 근사한 것보다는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받는, 사랑주는 그런 감정만 느끼게 해주면 된다. 왜냐면 서로가 서로에게 최고의 선물이기 때문에. 연애하시는 분들 예쁜 연애하시고요. 저도 데이트에 좀 끼워주셨어요. <laughs> 아유, 데이트하고 싶다 나도.